하나, 죽은 벌레처럼 반대, 둘, 반대, 셋, 반대, 넷, 반대, 다섯, 하나, 둘, 만세, 둘, 둘, 만세, 셋, 둘, 만세, 넷, 둘, 만세, 다섯, 둘, 만세, 여섯.
내 얘기하는 줄 알았잖아, 이렇게 딱 이러면서.
다 먹을 수 있을까? 하나만 먹을까?
포장해 가게?
어, 이거 그냥 다 받아서 가면 되잖아.
그래?
먹고 이거 먹고.
이런 거
사서 주는 겁나.
그거 겁나 비싸. 98,000원인가?
어.
유명한 새가 있는데?
응?
응. 응.
참 나도 금융 목표를 전 없는데 주식으로 500만 원 불리기.
뭐 안 드시고.
저는 10분 뒤에 미용실 예약이 있어가지고 얼른 나가야 되는데 저 옷만 입으면 원래 산책 나가는 줄 알고 신나서 뭐 기지개를 켜거든요? 미용실 갔다 와서 바로 산책해줄 건데 미안해 죽겠습니다. 근데 시간이 안 돼서 빨리 갔다 와볼게요. 뒤에 오늘 일정도 없는데 오로지 미용실 가려고 화장을 했어요. 미용실 갈 때 약간 꾸미고 가야 스타일링 했을 때 그 얼굴이랑 조합을 볼 수 있어가지고 화장을 하고 가는 게 낫더라고요. 미안해. 언니 미용실 갔다 와서 바로 산책해줄게. 빨리 언니 갔다 올게. 갔다 와서 바로 시켜줄게 정말. 아, 미안해. 언니 갔다 올게. 알았지? 집 잘 지키고 있어. 미안해. 제가 머리가 드라이가 진짜 잘 안 먹는다고 또 사명감을 가지고 해주시더라고요. 완전 성공. 한 시간 나갔다가 왔다고. <laughs> 아유, 언니 기다렸어. 이 똥강아지. 여러분, 저 완전 잊고 있었는데 오늘 6시까지 지원해야 되는 대외활동 그게 있었어요. 일주일 동안 거의 지원서를 썼는데 아직 마지막 한 문항을 못 썼거든요. 근데 지원 시간이 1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. 까먹고 못 낼 뻔했어요. 그래서 1시간 동안 머리 빡세게 굴려가지고 빨리 지원서 완성하고 제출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필라테스를 마치고 방금 집에 돌아왔는데 다들 어떻게 운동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걸까요? 이렇게나 힘든 것을.
진상.